사진을 보시고 뭐가 보이는 것 같습니까? 손. 손 중에서도 뭐가 보여요? 손 중에서도? 손바닥. 그죠? 자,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제 손바닥 안 보이시는 분? 다 보이십니까? 어? 아이 같은데요. 저는 아무리 봐도 손등밖에 안 보이는데요. 어디 봐서 손바닥이 보입니까? 아무리 봐도 손등밖에 안 보이는데! 라고 말하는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? 아, 여러분. <laughs> 저는 뭔가 저의 입장이 너무너무 뚜렷해서 뭐 때로는 독선적일 수도 있고 혹은 상대방의 어떤 관점을, 시선을 배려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이러고 있으면서 아이고 저는 손바닥이 보입니다. 그럼 또 어떤 사람이에요? 거짓말. 혹은 줏대가 없어. 그죠? 말하자면 소통을 잘한다는 게 뭐예요? 내 의견을 잘 발표하는 능력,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. 그렇다고 해서 또 나의 입장도 의견도 없이 상대방의 얘기를 그냥 듣기만 하는 이것도 아니라는 거죠. 말하자면 나의 입장과 의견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과 의견을 서로 잘 융합할 수 있고 듣고 말하고 둘 다를 잘 할 수 있어야 돼. 바로 이게 소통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소통 잘하는 사람 이꼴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짚으면서.